반갑습니다. 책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드리는 JH 보이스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가장 담대한 나를 만드는 12가지 원칙, 한재우 작가님의 태도 수업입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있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삶이 나에게 답 없는 문제를 건넬 때 그것을 풀어내는 힘은 태도에서 나온다. 태도 수업은 삶에서 크고 작은 위기를 마주했을 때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를 파악하며 지금 당장 해야 할 일과 인생에서 추구해야 할 가치에 집중할 수 있는 12가지 태도에 관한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인생이 송두리째 휘청이는 커다란 시련이든 잠시 일상의 평화가 깨진 정도의 작은 위기이든 지금 두려움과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는 이들을 위한 의미 있는 이정표가 되기를 바라는 작가님의 마음을 담은 태도 수업 지금 시작합니다. 태도가 상황보다 중요하다. 회의를 끝내고 백악관을 나오면서 노을이 진 가을 하늘을 보았다. 참으로 아름다운 저녁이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음 주 토요일이 오기 전에 다 죽을 것이라는 예감에 공포에 휩싸였다. 1962년 10월 22일 로버트 맥나마라 미국 국방장관의 회고 중. 미국과 소련의 냉전이 한창이던 1962년 10월 14일 록히드 정찰기가 쿠바의 항공에서 촬영한 첩보 사진이 백악관에 전달되면서 사태는 시작되었다. 사진 속에는 한창 건설 중인 미사일 기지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쿠바의 요청을 받아 소련이 극비리에 만들던 기지였다. 동시에 소련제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이미 선박에 실려 북대서양을 건너오는 중이라는 사실도 드러났다. 미국 입장에서 쿠바는 앞바다에 있는 섬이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가깝기 때문에 만약 미사일이 설치된다면 턱 밑에 총부리를 들이대는 것과 다름없었다. 존 F. 케네디 대통령은 즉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했다. 군 수뇌부는 강경론으로 나왔다. 제대로 한판 붙자는 주장이었다. 그들은 폭격기로 폭탄을 쏟아붓거나 미사일을 발사해서 당장 건설 중인 미사일 기지를 날려버려야 한다고 외쳤다. 커티스 르메이 공군 장군은 아예 선제 핵공격을 감행해서 쿠바는 물론 소련까지 초토화시키자고 했다.
존 F. 케네디 동생인 로버트 케네디 법무장관조차 쿠바 본토에 대한 전면적인 침공을 주장했을 정도로 회의는 강경론이 압도적이었다. 하지만 케네디는 끌려가지 않았다. 전쟁을 벌인다면 승리할 수는 있어도 엄청난 인명손실은 피할 수 없었다. 결국 그가 선택한 것은 봉쇄였다. 케네디는 항공모함 8척을 포함한 90척의 함대로 쿠바의 모든 영해를 봉쇄했다. 500대가 넘는 전투기도 인근 공군기지에 출격 대기시켰다. 쿠바로 접근하는 모든 선박을 강제 수색하고 전쟁을 위한 물자가 발견되면 즉시 압수하며 만약 이를 거부할 경우 격침시키라는 지시와 함께였다. 소련은 발끈했다. 미사일을 싣고 쿠바를 향하던 선박에게 핵 잠수함 6대의 호위를 붙여 진입을 강행하라고 명령했다. 일촉즉발의 위기였다. 미국은 잠수함 킬러 대잠 초계기를 급파하면서 사실상 핵전쟁 직전의 단계까지 태세를 끌어올렸다. 폭격기에 핵탄두를 탑재했고 탄도미사일은 발사 준비 상태였다. 만약 미국이나 소련 중 어느 한쪽이 상대에게 단 한 발의 타격이라도 먼저 가할 때는 핵전쟁의 특성상 통제는 불가능했다. 끝장을 볼 때까지 갖고 있는 미사일을 모조리 쏟아붓게 될 터였다. 미국과 소련의 동맹국들도 모두 비상이었다. 유럽은 물론 아시아까지 냉전의 영향 아래 있는 모든 지역에서 제3차 세계대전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되고 있었다. 선박에 실린 미사일은 시시각각 봉쇄 라인을 향해 다가오는 중이었지만 케네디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마치 기차가 달려오는 철로 위에 누워 누가 더 오래 버티는지 담력을 시험하는 것 같았다. 결국 철로에서 먼저 몸을 일으킨 쪽은 소련이었다. 10월 27일 소련은 모스크바를 겨냥하여 터키에 설치된 미국의 미사일 기지를 철수한다면 자기들도 쿠바에서 손을 떼겠다고 제안했고 케네디는 이를 받아들였다. 제3차 세계대전 바로 직전까지 갔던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사태가 겨우 마무리되는 순간이었다. 세계의 운명을 좌우한 케네디의 태도. 쿠바 미사일 위기라고 불리는 이 사태가 무사히 해결될 수 있었던 가장 큰 공로가 케네디에게 있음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많은 언론과 전문가들이 케네디의 리더십에 기립박수를 보냈으며 나중에 공개된 NSC의 비밀 녹취록을 통해 이러한 사실은 거듭 확인되었다.
역사상 최악의 위기를 극복해낸 케네디 리더십의 핵심은 무엇이었을까? 그가 회의 참석자 중 가장 똑똑한 사람이었던 걸까? 물론 케네디는 똑똑한 사람이었지만 고등학교 시절 성적이 중하위권에 머물렀을 만큼 전형적인 천재와는 거리가 멀었다. 그가 가장 경험이 많아서? 당시 케네디는 46살에 불과했다. 잘생긴 얼굴에 젊고 패기 넘치는 이미지를 앞세워 대통령이 된 그는 선거 때부터 종종 애송이 취급을 받아왔는데 백전노장이 즐비한 군 수뇌부 역시 다르지 않았다. 맥스웰 테일러 합참의장은 케네디에게 오늘 아침은 각하께서 합참 수뇌부의 말을 직접 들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한 수 가르치듯 말하기도 했다. 이 사태를 두고 역사가들이 높게 평가한 케네디의 핵심적인 역량은 경험이나 똑똑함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것들이었다. 첫 번째, 단호함. 해상 봉쇄를 택해 소련이 스스로 철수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다음에는 소련 측의 맹렬한 비난이나 핵 잠수함을 앞세운 진입 강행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두 번째, 침착함. 전쟁을 벌이지 못해 안달이 난 군 수뇌부는 연일 케네디를 압박했고 심지어 아버지인 조지 피 케네디의 실수까지 들먹이며 온건한 태도를 모욕했다. 하지만 녹음 파일에 의해 밝혀진 바와 같이 케네디는 화를 내거나 목소리를 높이거나 누군가를 비난한 일 없이 사태 내내 침착함을 유지했다. 세 번째, 유연함. 소련 측이 터키에서의 미국 미사일 철수를 조건으로 내걸었을 때 군 수뇌부 모두가 동맹국을 저버리는 일이라고 강경하게 반대했지만 케네디는 세계대전을 막는다는 더 큰 가치를 위해 잠시 물러서는 쪽을 택했다. 네 번째, 신중함. 사실상 쿠바 해상을 봉쇄하도록 지시하면서도 케네디는 이를 검역이라는 단어로 표현하는 조심스러움을 보였다. 선제공격, 초토화 같은 극단적인 단어가 난무하던 NSC 안에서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고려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훗날 독일 총리를 지낸 헬무트 슈미트는 회고록에서 이 단어 선택을 콕 집어 소련의 자존심을 살려주면서 본인이 원하는 것을 이뤄냈다라고 높이 평가했다. 단호함, 침착함, 유연함, 신중함. 미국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경험 많은 수뇌부가 모인 NSC에서 최악의 위기를 해결한 것은 다름 아닌 태도의 힘이었다. 주변의 압박에 떠밀려 한순간이라도 화를 내거나 겁에 질린 채로 잘못된 결정을 내렸다면 결과는 돌이킬 수 없었다. 위험천만했던 13일 동안 세계의 운명은 케네디의 태도에 달려있었던 셈이다.
두려움을 통제하는 자가 위기를 통제한다. 탁월한 군사적 재능으로 온 유럽을 호령했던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에게는 좀처럼 어울리지 않는 일화가 있다. 보좌관이 그의 침실을 지나가다 안에서 들리는 굉장한 소란에 깜짝 놀랐다. 나폴레옹쯤 되는 인물이면 언제든 그를 해치려는 시도가 있어서 이상한 일은 아니었다. 문을 박차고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나폴레옹이 몸을 덜덜 떨면서 칼로 커튼을 마구 휘갈기고 있었다. 보좌관은 잔뜩 경계하면서 커튼을 열어젖혔다. 커튼 뒤에 숨어있는 것은 다름 아닌 고양이 한 마리. 천하의 나폴레옹은 사실 고양이를 두려워하는 고양이 공포증을 앓고 있었던 것이다. 치타에게 쫓겨 죽을 힘을 다해 달아나는 세렝게티 초원의 가젤. 은행이 파산에 임박했다는 속보에 놀라 예금을 인출하러 뛰어가는 월스트리트의 시민. 본부장에게 불려가서 실적에 대한 호된 질책을 받으며 정리해고 운운하는 말을 들은 여의도 직장인의 상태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답은 그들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점이다. 치타, 파산, 실직으로 그 대상은 각각 다르더라도 두려움이 경고하는 바는 모두 동일하다. 생존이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이다. 심지어 그 상대가 고양이 한 마리일지라도 말이다. 두려움이란 생존의 위협을 받을 때 느껴지도록 프로그래밍된 감정이다. 사람과 가젤의 반응이 다르지 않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은 동물의 진화 과정 속에서 인류가 등장하기 이전부터 이미 장착된 오래된 프로그램이다. 따라서 은행 계좌가 사라지든 직장에서 잘리든 전 지구적 전염병이 유행하든 위험하다는 느낌이 들자마자 덜컥 겁부터 먹게 되는 것은 인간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이다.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 우리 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잠시 뇌의 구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두뇌는 우리 몸 전체를 컨트롤하는 3층짜리 통제실이라 할 수 있다. 1층의 이름은 뇌간이다. 체온, 소화, 수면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작용을 담당한다. 2층의 이름은 변연계이다. 이곳은 희노애락 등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담당한다. 두려움도 감정이므로 변연계의 업무에 속한다. 3층의 이름은 대뇌피질이다. 신체의 감각이나 운동을 처리하며 특히 인간 고유의 기능인 이성적인 판단이 여기서 처리된다.
각 층의 주요 업무를 키워드로 정리하면 생명유지, 감정, 이성이라 할 수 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각 층의 업무 스타일이다. 1층 뇌간은 전형적인 시설 유지 담당자처럼 그저 묵묵하게 해야 할 일만 처리한다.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침샘이 잘 기능하고 있는지, 장은 잘 움직이고 있는지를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은 1층 뇌간이 유지 업무를 잘하고 있기 때문이다. 2층 변연계와 3층 대뇌피질은 조금 다르다. 둘 다 통제실 전체의 주도권을 잡고 싶은 욕심이 있어 업무 도중에 사사건건 상대방을 배제하려고 한다. 2층이 떠들썩해지면 3층이 잠잠하고 3층이 목소리를 높이면 2층이 입을 다무는 일이 반복된다. 욱하는 성질이 올라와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는 것은 전자의 사례. 불같이 화를 내다가도 아차 싶어 번쩍 정신을 차리면 온데간데 없이 화가 사라지는 것은 후자의 사례다. 감정과 이성이 동시에 조화를 이루기가 쉽지 않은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 2층과 3층의 상호 배제 관계를 알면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 우리 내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 수 있다. 두려움은 2층 변연계의 소관이다. 변연계가 활성화되면 대뇌피질이 멈춘다. 판단의 정지, 곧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시험을 치르다가 모르는 문제를 보고 머릿속이 새하얘진 적이 있는가? 전곡을 찌르는 상사의 질책에 당황해서 아무 말이나 횡설수설한 일이 있는가? 대뇌피질이 멈추면 판단을 할 수 없고 판단을 못하면 인간은 평소와 다른 이상한 모습을 보인다. 2020년 3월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유럽과 미국까지 퍼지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간만에 고향집에 들렀는데 방 한쪽 구석에 두루마리 휴지들이 층층이 쌓여 있었다. 20개에서 30개씩 포장된 것으로 네다섯 뭉치, 얼추 세어도 100개는 훌쩍 넘었다. 열심히 화장실을 들락거려 일주일에 하나씩 쓴다고 해도 2년은 넉넉히 사용할 양이었다. 무슨 일로 이렇게 휴지를 많이 사다 놓았느냐고 물었더니 어머니는 태연하게 답했다. 다들 휴지를 사서 마트가 텅텅 빈다길래 걱정돼서 사왔지. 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많은 휴지를 언제 다 써요. 그리고 휴지 사재기는 다른 나라 이야기지. 하지만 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았다. 어쨌든 쟁여놓으니 든든하지 않느냐는 표정이었다. 그 표정을 보니 전화를 드릴 때마다 어머니가 반복해서 했던 말이 생각났다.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틀어박혀서 뉴스만 보니까 점점 더 무섭고 불안해져. 나는 어머니의 든든한 표정과 두루마리 휴지를 번갈아 보았다. 그제야 천장에 닿도록 쌓여있는 휴지 더미가 그럭저럭 이해되기 시작했다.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할까? 간단하다. 판단을 할 수 없으므로 자신의 판단을 유보한다. 아예 아무 행동도 하지 않거나 다른 사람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다. 바로 여기가 이상한 행동들이 쏟아지는 지점이다. 코로나 사태에 사람들이 휴지를 사들였던 것은 단지 다른 사람들이 휴지를 사들였기 때문이다. 다들 휴지를 사가니 마트에 휴지가 동이 났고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휴지에 목을 맸다. 그 광경들이 뉴스를 타고 전해졌고 결국 고향집의 내 방에도 무려 2년치 휴지가 쌓인 것이다. 함께 기승을 부린 가짜뉴스도 마찬가지다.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들이 쉽게 퍼진 이유는 두려움에 있었다. 뉴스의 진위를 스스로 판단할 여유와 여력이 없는 사람들은 타인의 판단에 의존해서 뉴스를 소비했다. 그저 아는 누군가가 공유를 해주었다는 사실만으로 뉴스를 믿고 보았던 것이다. 가짜뉴스는 자극적인 내용을 담아 조회수를 올리고 높은 조회수는 진실성으로 간주되면서 가짜뉴스에 담긴 내용이 더 큰 두려움을 불러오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다. 사실 휴지를 사다가 집안에 쟁여두거나 유튜브에서 가짜뉴스를 보고 공유하는 일쯤은 별일 아닐 수 있다. 금전적, 시간적 피해라야 얼마 되지도 않는다. 하지만 정말 위험한 사실은 우리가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에도 특히 결정적인 결과로 이어질지 모를 순간의 선택 앞에서도 두려움으로 판단이 정지될 수 있다는 점이다. 주식이 폭락하는 장에서 급매도를 할 것이냐, 다른 매수자가 나타나기 전에 아파트의 계약금을 입금할 것이냐, 손해를 보더라도 이번 프로젝트를 따낼 것이냐 같은 선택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결정을 요구하며 다가온다. 지금 당장 선택을 내려야 하는 긴박한 순간 앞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판단이 정지된다면 어떻게 될까? 위기 상황에서는 아무리 잘 대처해도 손해를 입기 마련이다. 중요한 것은 무사 만루의 마운드를 이어받은 구원투수가 얼마나 실점을 최소화하여 이닝을 마무리할 수 있느냐다. 두려움으로 인한 판단 정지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거듭 실투를 던지며 와르르 무너질 것이다.
다들 정신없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잘 잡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함께하는 동료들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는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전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다. 생존이 위협받는다고 생각한 이상 두려움은 저절로 올라오기 마련이다. 핵심은 이 두려움에서 얼마나 빨리 벗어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그릇이 큰 사람 혹은 내공이 깊은 사람이란 다름 아닌 두려움에서 얼른 벗어나는 사람이며 그가 곧 위기에 강한 사람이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사실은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는 점이다. 큰 그릇과 깊은 내공은 타고난 자질이나 특출한 재능이 아니다. 약간의 이론, 그리고 반복된 연습을 통해 누구나 그릇을 키우고 내공을 쌓을 수 있다. 게다가 두뇌의 3층 구조를 이해한 것만으로도 이미 당신은 그 이론의 절반쯤을 터득했다. 나머지 절반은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를 이해하고 2층 변연계를 조용히 잠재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예전에 극장에서 본 공포영화가 생각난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악마의 저주로 사람들이 죽어가는 내용이었다. 초반부터 심장을 옥죄는 전개가 긴박하게 펼쳐졌다. 공포영화에 익숙하지 않았던 나는 좌석에 몸을 파묻듯이 잔뜩 웅크린 상태로 스크린을 응시했다. 그런데 영화의 중반을 넘어서 그만 모든 긴장이 한순간에 탁 풀리는 지점이 있었다. 악마가 모습을 드러낸 장면이었다. 소리와 분위기로만 두려움을 자아내던 악마가 그 정체를 보이자 순간적으로 공포감이 씻은 듯 사라졌던 것이다. 물론 악마의 이미지 자체는 굉장히 섬뜩했지만 그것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고 난 후에는 별로 두렵지 않았다. 나를 사로잡았던 공포는 본질적으로 무지, 즉 알지 못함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이런 원리는 모든 무지의 대상에 적용된다. 새로 출근하는 직장이, 새로 발령받은 부서가, 새로 시작하는 업무가 설레면서도 두려운 것은 대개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종종 올라가는 동네 뒷산을 떠올려보자. 똑같이 뒷산이 유독 밤에 무섭게 느껴지는 것은 길을 모르기 때문도 산짐승이 있기 때문도 아니다. 그저 깜깜해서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태고부터 가장 강렬한 감정은 공포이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것은 미지의 대상에 대한 공포다. 현대 호러 문학의 거장인 러브크래프트의 말이다. 뇌는 무지의 상태를 싫어한다.
확실치 않은 상태의 고통과 불안을 느끼기 때문이다. 심지어 결과 발표를 기다리며 조마조마해하는 순간에 느끼는 괴로움이 아예 불합격 통보를 받아 결과가 확실해진 순간의 괴로움보다 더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이토록 무지를 싫어하는 뇌는 이미 알고 있는 다른 장면을 채워넣어 확실하지 않은 상태를 메꾸려 하는데 그것이 바로 상상이다. 사랑 고백을 하고 답을 기다리거나 지원서를 넣고 결과를 지켜볼 때 애써 생각하지 않으려 해도 이런저런 장면들이 저절로 떠오르는 경험을 누구나 해보았을 것이다. 무언가를 상상할 때는 두 가지 방향이 있다. 긍정적인 상상과 부정적인 상상이다. 잘 된다, 잘 풀린다라는 상상은 긍정적인 상상, 잘 안 된다, 점점 나빠진다 라는 상상은 부정적인 상상이다. 둘 중 어느 쪽의 상상으로 무지의 빈 공간이 채워질까? 그것은 평소 가지고 있는 마음의 습관에 달려있다. 부정적으로 상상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의 머리는 나쁜 쪽의 시나리오를 잘 그려낸다. 그리고 부정적인 상상의 습관과 알 수 없는 무지의 상태가 만나면 뇌는 큰일이다. 비명을 지르면서 변연계를 활성화시킨다. 그 순간 두려움이 마음을 장악하는 것이다. 또한 두려움은 두려움 그 자체로 인해 증폭되기도 한다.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늑대의 비유 이야기를 떠올려보자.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다. 제 마음 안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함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마리는 온순하고 당당하며 긍정적이지만 다른 한 마리는 몹시 사납고 겁이 많으며 부정적입니다. 저는 어떤 상황에서나 이 두 마리의 늑대가 서로 싸우는 것이 느껴집니다. 둘 중 어느 늑대가 이기게 될까요? 스승은 잠시 침묵을 지킨 뒤에 짧게 대답했다. 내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기느니라. 이 이야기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다. 붓다의 가르침이라고도 하고 인디언의 교훈이라는 말도 있으며 늑대가 아니라 개에 대한 우화라고도 한다. 유래가 무엇이건 메시지는 다르지 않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고 둘 중 어느 쪽에 힘을 실어줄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어느 한쪽에 먹이를 많이 주었을 때 그 늑대가 점점 힘이 세져 다른 늑대에게 주려고 한 먹이까지 빼앗아 먹는 일이 생긴다.
처음에는 엇비슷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힘의 균형추가 점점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이유다. 이 두 마리의 늑대는 각각 긍정과 부정, 사랑과 미움, 평온과 걱정, 용기와 두려움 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린다. 우리의 마음은 늑대의 비유처럼 이미 기울어진 쪽으로 더 기울어지기 쉽다. 마음속에 두려움의 패턴이 있는 사람은 같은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더 많이 두려워한다. 그들은 부정적인 상상을 더 빨리 하고 그 상상을 뒷받침할 만한 이유를 더 잘 찾아낸다. 그 결과 두려움이 증폭된다. 만약 중요한 결정을 내릴 위치에 있는 사람의 마음 상태가 이와 같다면 위기가 닥쳤을 때 그의 결정을 믿고 따를 수 있을까? 만약 자신의 마음 상태가 이러한 줄 안다면 선택의 순간에 스스로의 판단을 신뢰할 수 있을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